Camera, sir, camera.
This is video.
Okay. Thank you, sir.
Thank you.
Rolling Stone.
See you. Good afternoon. 안녕하세요.
저는 아무 상관없어요.
그럼
제 여기 잠자고 있잖아요.
예.
폴리스가 반짝하더라고요. 사람들이 다 찍고 가요. <laughs>
필리피노들이요? 아니면 한국 필리핀 사람들이요?
필리핀 분. 예, 한국 분들은 이제 이렇게 이제 하고.
그럼 여기서 주무실 때도 있어요?
그때 어저께는 아침에는 여기서 자고요.
아, 예.
저기서 자고 또 저기서 잤는데 집을 못 찾겠어요. 집을 줬거든요. 렌탈했는데 집을 못 찾겠어요. 마운틴 뷰인데
마운틴뷰 쪽이요.
예예. 두 번을 제가 계속 찾으러 갔거든요.
그럼 그 주변에 이웃이나 뭐 가게들 물어보면 되지 않나요?
말이 안 되니까.
아, 그런데 한국분이라 그분들이 알아볼 수도 있을 텐데, 금방 사장님을.
그래서 제가 여기서 또 얘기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오늘 옷 갖다 주더라고요.
어,
지금 완전히 상황이 난감해요. <laughs> 상황이 돼버렸어요. <laughs>
근데 정말 유명인사세요, 사장님.
예?
유명인사시라고요.
아, 저 여기서는 진짜,
아, 유튜브에서도 유명인사예요.
예, 유튜브에서도 <laughs> 저 먹고 사는 건 아무 지장이 없는데 지금은 사람들이 너무 뺏어가니까.
<laughs> 어, 그러니까 술을 드시니까, 술 많이 드시니까 그러죠.
예, 예, 술을 이제 천천히 지금 줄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안 드시라는 말은 도저히 못하겠고, 좀 술만 줄이셔도, 예,
예, 예. 일만 저도 돈 많이 버는데 많이 뺏겨요.
예.
<laughs> 솔직히. 많이 벌고 많이 뺏기고.
그럼 오늘 저녁 어디서 주무실 거예요?
진짜 여기서 조금 이렇게 해가지고요.
예.
장사할 밑천 만들어야죠.
아,
야, 진짜 사람들이. 제가 그래가지고 어디야 코리안타운 갔거든요.
예.
김치 좀 만들게 한번 도와주라고. 응? 응. 안 된다. 원래 필리핀 분들이 그냥
그러니까 사장님이 왜 그럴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술을 너무 많이 드셔가지고 사람들이 좀 거기서 많이 우려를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자꾸 술 드시니까. 술만 안 먹어도 좀만 드셔도,
이제 뭐 천천히 줄이다가 끊어버려가지고 끊어버려가지고.
예, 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예.
난 아까 이 1시간 정도 비 때문에 비 막 올 때 혹시 있었어요, 여기? 저는 점심 먹고 한 1시간 잡혀 있었네요. 처마 밑에. 비가 하도 많이 내려서.
비 많이 올 때 잠자고 있다가요.
예.
여긴가? 여기서 잠자고 있었거든요. 오늘 소파에서. 예, 비가 와가지고 깨가지고.
아, 소파!
예, 예, 예. 앉을 데가 없으니까.
여기서 잠자고 있다가 비가 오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깨가지고.
낮에, 아, 그럼 같이 비슷한 그 시간이었구나.
예. 예.
예. 이 친구 아는 친구예요?
아니, 아는 친구는 아닌데.
Hi. 아,
<laughs> 몰라. 사람들이 저를 많이 아니까.
빨리 여기가 오픈을 해야 되는데, 사장님도 그래요.
예. 어떻게 JJ만, 아니, 어떻게 김치만 어떻게 만들 수만 있으면은 제가 아무 지장도 없고. 아니, 집을 트라이시클 타고 데리고 가더라고요.
예.
여기서 자라고. <laughs> 근데 찾지를 못하겠어요. <laughs> 길을 모르니까, 사장님, 제가.
사장님, 이 영상을 제가 유튜브에 올려도 괜찮겠습니까?
아, 상관없어요. 어차피 뭐, 사람들이 뭐.
솔직히 지금 찍을까 말까도 굉장히 고민하다가 <laughs> 말씀을 드린 거예요. 솔직히. 예. 아무튼 알겠습니다. 오늘 밤도 어떻게 잘 넘기시고 술 좀 적게 드시고, 네.
예, 사장님.
좀 많이 못 도와드려서 정말 죄송하고.
아유, 제가 죄송하죠.
아이, 말씀.
그 집에도 갔는데 오지 말라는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
아, 사는 집에서요?
아니. 자기도 눈치 보인다고.
아,
이제 샤워만 하고,
네.
샤워하고, 이제 샤워했으니까 나가라. 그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 아니, 저도 눈치가 있잖아요, 사장님. 이렇게 서로 이간질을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이건 좀 민감한 문제라. 아휴. 아무튼, 저 이쪽 왔다 갔다 많이 하거든요. 밥 먹으러 다니고.
예.
또 뵐 때가 있겠죠. 아무튼 건강하시고, 몸 조심하시고요.
예. 네.
네, 가보겠습니다.
아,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네, 예, 사장님.